누가 우리한테 조용하라는 거야 지금?
어.
누가?
아니 내가 방금 그래서 내가.
아 잘해 잘해. 야 잘 찬 건 줘 괜찮아. 쉽게 이기네 진짜. 아유.
그렇지.
오케이 좋아. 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야 분위기 바꿔 분위기 바꿔.
자, 좋다, 좋다. 잘한다.
어 기가 먹었구나 씨. 그러는 거 아니야. 고영이가 얼마나 들 기분 나빠하겠어. 나이스 좋아. 하나해 하나해. 아 걸렸네. 야 너무 빨리 갔어 기야.
보고차 보고차 지금. 자자자자 다시 다시 다시.
앞에 네트 봐. 동성아 네트 봐, 네트. 뭐하냐?
아이고야. 발을 붙이고 있냐? 다리가 움직여야지.
다시 다시.
없어, 없어, 없어. 바로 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야,
잘한다.
나이스 킬러.
야 즐겨 즐겨 즐겨.
동성이 잘한다.
그럼 와서 한번 하고 가야지. 여기 결승에서 했잖아. 결승에서. 어 좋아 좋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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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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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분위기 타면 몰라. 분위기 타면 몰라. 분위기 타 아까도 이겼는데 뭐 분위기 타면 몰라.
아니 햇빛이 있어서 세타가 지금 힘들다니까 저쪽이야.
아 괜찮아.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재밌게 해. 무조건 때려야 돼.
바로 온다, 바로, 바로, 바로.
안, 찌는, 안 찌는 놈이 이기는 거요.
공격.
안 찌는 놈이 이기는 거요. 근데 보고 빈대다 잘 찬다. 보고 빈대다 잘 차.
괜찮아, 괜찮아.
같이 야, 둘, 셋.
자, 앞에 네트 보고.
돌았어, 돌았어.
Good.
와.
아!
에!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제, 재수도 실력이요.
가자 가자.
남자는 네트지.
야 남자는 네트야. 아이 자수비가 아, 좀 자수비가 다 하네. 어 그러니까 지가 리시브 다 하고
아, 징글징글 있었는데 진짜. 오늘 핫하다고 때렸어야 되는데.
그죠? 소식되게
그러니까. 아니, 3세트가 이겨야지. 그럼 이겨야지. 그럼. 재밌게 하면 돼. 재밌게.
계속 다 들어와가지고 좋아 좋아.
앞에 봐, 앞에 봐.
백 잡아, 백 잡아.
그렇지.
에! 에! 나이스!
뒤에 라인 불러줘, 라인 불러줘, 라인 불러줘.
좋아 좋아 지키지켜 무너지네.
와, 씨.
자자자자. 아, 다시 다시 다시. 에!
모른다니까.
적응이 안 돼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우수비가 약해 우수비가 약해.
모습이 약하다.
편안하게.
아, 그러니까 밀려.
어 괜찮아요?
재밌게, 재밌게.
아, 아, 아깝다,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하고, 화이팅하고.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니 계속 했어도 되는 건데 거의 잘못 넘- 넘어져 가지고.
아.
없다, 저건 없어. 야, 야, 잘 좋다.
아유. 네트 봐야 돼, 네트 봐야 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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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술가 존나 잘해. 아 그래요?
저기 세 명이 캐- 최강부 출신 아니야.
그래요? 웃음이 빼고?
어. 우수이 빼고 다 최강부 출신 아니야.
저쪽?
어.
그래? 잘할 수밖에 없구나.
그래. 그렇지.
야!
야, 잘한다.
나이스 싸다고! 좋아.
빨리 지나갔어요.
아직 얼마 많이 늘었어 동석이가.
어. 한번 보여줘.
그래, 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잘 된다.
안 돼도 조사. 그렇지. 아, 좋아.
그렇지.
그래. 어, 아무도 없다 거기. 자, 가자.
예! 잘한다!
야, 당황한다, 당황해. 야, 당황한다, 당황해. 야, 즐기는 거지 뭐 인생 뭐 있어. 그렇지. 규야, 끝까지 봐.
아우.
늦었어 늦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야, 3세트 가자.
3세트. 3세트. 3. 아, 앞에 네트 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영재 동석이 네트 봐.
그래 아웃시켜라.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아. 뒤집어.
그렇지.
야, 야, 살았어, 살았어.
오야 오야 오야.
어, 야. 야, 한 번 더 해. 어, 뭐야?
어, 뭐야?
아니지, 아니지.
아.
공이 넘었나 보다. 공이 넘었어.
아니, 그걸 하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공이 그만큼 오- 못 와가지고 잘못 맞아갖고 나와.
나이스야!
어, 다시 해, 다시 해. 무심하게 받는다. 무심하게 받아.
밀어줘 밀어줘. 오케이.
늦어, 늦어, 늦어.
아. 늦어요. 귀야, 늦어, 늦었어.
잘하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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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몇 대 몇이야?
괜찮아, 괜찮아.
한 점 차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제 소주 딱 세 잔씩만 안 먹었으면 다리 올라가는 건데. 씨.
아, 형님, 어제 보니까 그 밑에서 또 한잔 하대. 포장마차 거기서.
누가?
개천가 옆에서. 맞죠? 창문에서 이렇게 보니까 보이던데요?
아, 형님 한잔 먹고 안고 빼야 돼.
10점 아니야?
한 개 빼야 되는데.
야, 백신이 북부와 여기다가 그 안전화 똥 놓은 거 아니야?
동점에서 연점 두 개 먹은 거잖아.
맞는 소리가
우리는 그런 쇠를 박아야지.
그걸 아닌 것 같아.
맞는 소리가 틀려. 하도 자니까 별 의심을 다 해보네.
형님 답다. 어.
응?
아, 요 스코어?
앞전에
축구 아이 12대 9?
아이, 볼 것도 없어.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니까
11, 11, 9. 좋아, 좋아. 두 점.
2002년 지겠다고 생각하고 들어왔 편하게 들어왔을 거야. 25 만나면. 그만큼 차이가 결과를 만드는 거야.
요번에 하나 먹어야 된다.
어, 요번에 한 잔 먹어야 된다.
야 그냥 해 재밌게 해.
앞에서 네트 봐.
인생 뭐 있어?
뚝 떨어지는 거 봐야 돼.
아! 아! 좋아!
야, 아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가리 펴니까 네트 맞추잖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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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입으로 털어 입으로 가자 가자 아 가자
좋아.
그렇지.
보고 가 보고 가 보고 가
아, 저 새끼 뭐라 그러네.
하나 가
저쪽으로 차야지.
그렇지.
자, 야 이씨 무식한 놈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아, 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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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좋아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와!
그거야, 그거.
야! 그래, 좋아.
요만큼의 차이가 만드는 거요
잘 차, 잘 차.
동점 됐지?
야야야 서브가 무서울 거야 이제 하나만 더 꽂아
아, 씨발, 지금.
어이 차저빼
지금 좋은데, 지금.
아 게임 제거다 차를 들이대면 어떡해 아 나 진짜 결승전인데
아, 지금 오산 분위기 올라오고 있었는데 딱 끊기네.
아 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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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그런 말 하지 마.
끊기면 안 되는데.
그런 말 하지 마. 말이 씨가 돼. 그런 말 하지 마.
자신 있게. 남자답게. 그렇지.
그렇지.
좋다. 야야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툭 넣는 거 봐야 돼, 영재야. 툭 넣는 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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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렇지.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없다 없다 없다. 그렇지.
그렇지.
아 가자. 가자.
야.
기다려 기다려.
앞에, 앞에, 앞에.
저봐 확 꺾는다니까 저기서.
잘하네.
음.
잘 차. 쉽게 쉽게 차잖아.
아, 잘 차네.
그러니까 돌아갈 새를 안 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줄 건 줘, 줄 건 줘.
저 이렇게 조금 굵잖아. 그럼 별대로 차는 거야 그냥 걔는 그냥 무리를 안 하네.
길다 힘들어 길다 힘들어.
그냥 보이는 대로 차는 거요.
저게 크니까 보이는 것도 더 많은 거야. 그리고 세타가 시간적으로, 시간적으로.
그리고 가장 첫 번째는 쟤는 그 나머지 네 사람이 뒤에 그 상대방이 보려고 하는 게 이미 보여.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어.
아이, 마이 마이 하면 안
네 명 보고 촬영하는 게 보여.
아 꼬였다 꼬였어. 꼬였어.
야야야야.
아,
종가봐! 얘기할 때마다.
타임 한번 하지 왜? 타임 안 물어?
홍씨가, 홍씨가 어디 갔어?
왜 왜?
왜 뭐?
규하고 바꿔야 돼. 응.
진작 바꿨어야지.
규하고 바꿔야 돼. 진짜 바꿔줘야 돼.
진작 바꿨어야지 10분 전에.
응.
진작 바꿨어야 돼.
저거가 있어.
누가 홍식이가 트라우마가 있어요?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돼. 그 게임에 그냥 그 게임에 집중해야 돼. 어. 그 게임엔 그 게임만 집중해야지. 그러니까 잘하잖아. 얼마나 잘해.
야, 규 박수 쳐줘.
다시 해, 다시 해.
어, 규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해, 다시 해.
3일. 좋아, 좋아.
야, 두 개 아무것도 아니야. 다시 해. 아, 좋아, 좋아. 빠르다.
아, 네트 맞아서 그래, 네트 맞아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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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홍식아, 잊어버려, 잊어버려, 잊어버려.
괜찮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저게.
야,
어.
그래, 네트 보라고.
야, 이렇게 끝난다고? 야, 이씨. 에이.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